아우, 추워. 여러분, 너무 춥다고 지금 거북이처럼 웅크러들고 어깨 움츠러들고 있지 않으세요? 오늘은 목 활짝, 가슴 활짝 열 수 있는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거북이처럼 앞으로 나와 있는 나의 목과 말려있는 어깨를 활짝 펴는 스트레칭을 한다고 했잖아요. 지금 침대에 혹시 계시다면 침대에서 하셔도 되고요. 아침에 일어나셔서 찌뿌둥할 때 아니면 자기 전에 조금 더 스트레칭을 하시고 오늘의 피로를 물리치고 싶을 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가슴을 활짝 펼 수 있는 스트레칭 동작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 두 무릎을 구부리신 상태에서 천천히 팔 깍지 끼셔서, 손 깍지 끼셔서 뒤쪽에다 놓으실게요. 코웃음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laughs> 그대로 천천히 쭉 뻗어볼 거예요. 그대로 돌아오셨다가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2개 후. 다시 천천히 돌아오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3개 후. 말려있는 어깨를 쭉쭉 펴주시고 4개 나의 날개뼈 견갑도 조여보시고 다시 마시고 5개 후. 2개만 더 해볼게요. 마시고 6개 후. 마지막 7개 후 쭉 늘려보세요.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셨다가요. 자, 우리 이번에는요, 그대로 손을 앞쪽으로 보내실 거고요. 가슴을 바닥 쪽으로 천천히 쭉 밀어보세요. 그대로 돌아오셨다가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가슴을 바닥 쪽으로, 엉덩이는 하늘 쪽으로 쭉 밀어볼게요. 다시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시고 한 번 더 3개 후 쭉 밀어냈다가 다시 마시고 돌아오시고 4개 후 쭉 밀어냈다가 가슴도 활짝 쭉 펴주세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5개 후 5, 4, 3, 2, 1에 천천히 돌아오시면 돼요. 우리 네발기기 자세에 이왕 한 김에 그대로 어깨랑 팔꿈치, 손목 일직선 만들어 두시고 그대로 배꼽 바라보면서 하늘로 쭉 올려보셨다가 다시 한 번 더 정면 바라보면서 둘, 나의 척추를 쭉쭉 늘려볼게요. 이때 손바닥으로 매트를 꽉 눌러보시고 다시 한번 후 마시고 내쉬고 배꼽 그대로 천천히 정면 바라보시면 됩니다. 우리 아기 자세로 살짝만 스트레칭 해볼게요. 코로 숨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한 번 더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자세를 바꿔서 누워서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할게요. 천장을 바라보시고 편안하게 누워보실 거예요. 편안하게 누우신 상태에서 양손은 옆으로 활짝 펴주세요. 자, 나의 오른 다리를 그대로 왼쪽 무릎 위에다가 올려두시고 코로 숨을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시선은 왼손, 내 무릎은 왼쪽으로 쭉 넘어갈 수 있게 천천히 무리하지 마시고 가보도록 할게요. 시선 오른손 바라보실 거예요. 마시고 하나, 그대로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오셨다가 반대쪽도 한번 같이 가볼게요. 왼쪽 발바닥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놓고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늘려보세요. 시선이 나의 왼손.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천천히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요, 옆으로 누우신 상태에서 그대로 오픈 북이라는 동작을 해볼게요. 가슴을 활짝 열어보실 거예요. 두 무릎은 구부리신 상태에서 앞으로 나란히 박수. 코로 숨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나의 오른손등을 반대쪽 바닥을 향해서 쭉 늘려볼게요. 이때 오른쪽 어깨도 활짝 열리고 오른쪽 어깨뼈도 바닥으로 갈 수 있게 천천히 눌러보실 거예요. 그대로 돌아오셨다가 우리 5개 할게요. 마시고 내쉬고 2개 후 쭉 늘려보세요. 다시 천천히 돌아오시고 가는 데만 집중을 하지 마시고 천천히 가면서 나의 오른쪽 가슴 앞쪽 근육이 어떻게 늘어나는지 천천히 느끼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돌아오시고 2개 더요. 하나, 후. 마시고 돌아오셨다가 마지막 하나, 후. 그대로 5초만 홀딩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그대로 돌아오셨다가 이번에는 크게 원을 한번 구부려 볼게요. 자, 천천히 오른손을 크게 넓게 원을 만들어 볼 거예요. 처음에 손이 안 닿으시는 분들은 안 닿으셔도 되니까 우리 그 범위 내에서 진행을 해볼게요. 2개 활짝 열어보시고 다시 돌아오셨다가 3개 활짝 열어보시고요.
다시 두 개만 더, 네 개 활짝 열어보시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5개 후. 그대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우리 반대쪽도 해야겠죠? 그대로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번에는 반대 방향 뒤로 돌으셔도 되고요. 저는 그래도 카메라를 등질 수 없으니까 머리를 반대 방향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두 무릎 구부리신 상태에서 양손 박수. 코로 숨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왼손등이 그대로 바닥으로 갈 수 있도록 다시 돌아오시고 날개뼈도 활짝 펴보시고 흉추 스트레칭까지 가실 수 있어요. 두 개의 후. 다시 천천히 돌아오시고 마시고 내쉬고 세 개 후. 다시 돌아오시고 네 개 후. 마시고 마지막 5개 후. 그대로 돌아오셨다가 크게 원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하나, 후, 그대로 원 쓸어보시고 마시고 내쉬고 둘. 실제로 안 좋으신 어깨 쪽이 조금 더 안 돌아가시거나 불편하실 수 있는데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천천히 하실 수 있는 만큼까지만 하시면 되세요. 두 개만 더 해볼게요. 마시고 하나, 호흡. 마지막 하나의 후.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시면 됩니다. 우리 가볍게 운동을 조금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엎드려서 누우신 상태에서요. 그대로 다리는 살짝 골반 넓이보다 넓게 무릎은 바깥으로 돌려보실 거고요. 자, 우리 이 상태에서 배를 확 힘을 풀지 마시고 배꼽을 쏙 넣으셔서 등 쪽으로 끌어당겨 볼게요. 자, 위로 살짝 만세. 이마 대시고 코로 숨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복부에 힘주고 엉덩이에 힘주면서 그대로 양쪽 팔만 쭉 들어볼게요. 하나, 이때 머리 너무 떨어뜨리지 마시고 머리 뒤통수랑 내 등 꼬리뼈가 일직선 될 수 있게 다시 천천히 내리셨다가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두 개, 다시 마시고요. 한 번 더 세 개, 계속 등 뒤쪽이랑 목 뒤에도 힘주세요. 어깨 긴장 푸시고 네 개, 다시 마시고요. 우리 세 개만 더 해볼게요. 5개, 다시 마시고 6개, 다시 마시고 7개, 마시고 8개까지만 한 번만 더 유지. 5, 4, 3, 2, 1에 돌아오셨다가요. 자, 우리 이번에는요, 팔꿈치를 구부리셨다가 쭉 뒤로 밀고 펴보실 거예요. 자, 같이 한 번만 가볼게요. 팔꿈치를 구부리셔서 내 날개뼈를 하늘 쪽으로, 손등을 하늘 쪽으로 천천히 상체 살짝만 들어 올리시고 하나, 후, 다시 구부리고 돌아오시고 둘, 우리 날개뼈를 쥐어 짜는 듯한 느낌까지 주시고 셋, 후, 다시 넷, 다시 네 개만 더 해볼게요. 다섯, 복부 엉덩이 계속 힘주세요. 머리 떨어지지 않게. 여섯, 일곱, 한 번 더, 여덟. 그대로 이마 대고 잠깐만 휴식하도록 하시겠습니다. 허리가 혹시 불편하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으신데 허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지 체크 한 번만 해주세요. 복부와 엉덩이에 조금 더 집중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요, 손바닥으로 매트를 꽉 누르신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상체 들어 올리면서 손등을 천장으로 다시 돌아오시고 둘, 많이 안 올라오셔도 돼요. 다시 천천히 셋, 다시 넷, 날개뼈를 더 조이는 느낌 4개만 더요. 5개, 여섯, 마시고 일곱, 마지막 여덟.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우리 내 손을요, 내 귀 옆쪽에 두시고 팔꿈치도 매트에 두신 상태에서 그대로 동작 하나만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닥 바라보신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코로 숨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내시고 그대로 천천히 팔꿈치를 쭉 펴볼게요. 코로 숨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내려가셔서 마지막에 이마 대보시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쭉 밀어냈을 때 머리 빠지지 않게 그대로 쭉 밀어내시면서 시선 멀리 있는 바닥 봐주세요. 그대로 어깨는 최대한 귀와 멀어지겠습니다. 코로 숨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내려가셨다가 자, 우리 마지막 하나만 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하나에 쭉 밀고서 돌아오실게요. 자, 우리 고개도 한번 돌려볼까요? 왼쪽 후, 한 번 더 오른쪽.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셔서 마지막으로 레스팅 포지션 아기 자세로 스트레칭 해볼게요. 코로 숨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우리 말려있는 어깨를 활짝 펼 수 있고 나와 있는 목을 뒤로 넣어줄 수 있는 스트레칭과 운동을 준비해 봤는데요. 춥다고 우리 웅크러들지만 마시고 같이 스트레칭 하시고 운동하시면서 즐거운 겨울을 보내시길 바랄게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Blue his house with the blue little window.